좋아, 오늘 까볼 포켓몬 카드는 따단 브이스타 유니버스. 바로 까보자고. 바로 피카츄 가팩을 위해서 Let's go! 과연 가팩이 나올 것인가? 라티아스, 제리라, 해골모, 마그마의 용소, 화강돌, 미라주 게이트, 테오키, 메타몽 하나 둘 셋, 리오르 하나 둘 셋, 리피아 브이스타. 아주 귀여운 리피아 브이스타가 나왔어. 바비꼬리, 춤추세, 에레키볼, 난천의 빼기, 데미지, 파워, 마그마의 용소, 선도, 포찬 하나 둘 셋. 오, 뭐야, 러브로스와 찬란한 루차볼. 이런. 아, 리자몽이 정말 안 나오네. 시추, 기돌두미, 레어코인, 하이퍼볼, 모미레지, 에레키, 팬텀, 비버통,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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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 에레키볼. 이럴수가. 두 박스를 깔 거기 때문에 좀 빨리 까고 있어. 그리고 배터리가 없거든. 바다 거북이, 고양이, 양, 화강돌, 엄마 거울, 라티오스, 케르디오 하나 둘 셋, 훔쳐 하나 둘 셋, 리자몽 안 나온다니까 이런 개똥 같은 리자몽이 나오네. 다음 팩, 레지, 아이스, 마그마, 난천의 패기, 마그마의 용서 하나, 파이어 셋, 분볼 하나 둘 셋, 밀땡꾸. 정말 귀엽네, 밀땡꾸. 송송송, 뽀송송, 고스, 비버니, 화강돌, 미라주, 게이트 정상으로 가는 길 주회 하나 둘 셋, 뮤츠 디는 따단 뮤. 그렇게 기다리던 뮤가 거의 5박스를 거의 6박스 만에 나왔어. 와, 뮤 정말 안 나오는구나.
뮤 나중에 상태를 꼼꼼히 보고. 얘는 가만히 둘 수가 없다. 센터링이 나쁘지 않아. 지금 대충 보고 있지만 일단 나쁘지 않고, 뒤에도 조금 애매하긴 한데 공정 안전 없으면 보내봐도 될 정도인 것 같아. 자, 과연 바비걸 춤추세 에레키벌 길돌 토크 포퐁 3회 팬텀 9의 벨트 셋 기라티나. 어? 하나 둘 서포트 셋. 이럴수가. 윌로 여자 서포트도 아니고 처음 나온 서포트가 윌로라니. 레어 코일 망했어. 길돌 토크 겁나 윈디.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중복이야. 이거 실시간에서 깠다가 나왔잖아. 자마 젠젠 젠젤린젠젠 자마젠다. 이럴수가. 자마젠다. 중복이야. 망했다. 그래도 두 장 나왔네. 에너지 카드 안 나오고. 에너지 카드 나왔으면 하긴 그거보다는 나은 것 같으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지. 맞지? 하나 둘 셋. 조로아크 브이스타 까두. 긍정 긍정 무한 긍정. 나는 카페가 안 나올 건가 봐. 나는 그냥 피카츄를 사야겠어. 하나 둘 둘 둘 둘 둘 셋. 귀여운 바오키. 차라리 바오키라도 나오지. 난 바오키는 또 좋아하거든. 그러면 이어서 바로 다음 박스를 으이씨 까보자. 못 참겠다. 호다다닥 까버려야겠어. 젠장, 이건 꿈이야. 내 카페, 이건 꿈이야. 잘 섞어주고 고! 이번에도 실패하면 이제 안 까. 안 깔 거야. 그리고 실시간 방송 꼭 봐. 실시간 방송에선 대박 카드가 나왔으니까. 하나 둘 셋. 그라티라 브이스타 까두. 알았지 친구들? 실시간 방송은 대박 카드가 떴단 말이지. 베스나이 콜 스벌버기 크님드 스위포 데스 연어 디안시. 하나 둘 셋. 뮤 VMAX 카드.
해골몽, 레지스틸, 분볼, 구해벨트, 파워태블릿, 대열스연어, 보스의 지령, 노을무채. 끝이야? <clears throat> 옛날 브메크리 생각나는구만. 이러다가 내가 가팩을 뽑았었지. 이렇게 멍하게 있다가 가팩을 탁! 과연 V스타에서도 기적이 일어날지. 피카충의 행운의 피카충. 하나, 둘, 셋! 바오키! 또 바오키, 또 오키. 또 나왔다고? 레지락, 에걸몽, 레지스틴, 트레킹 슈즈. 하나, 둘. 헉, 이거 엄청 귀엽다. 셋! 찬란한 개굴닌자. 나는 진짜 참 여태껏 박스를 5개인가 깠는데, 아, 4개 깠네, 박스를. 3개가 찬란한 개굴닌자네. 말이 돼? 어이가 없네. 그냥 피카츄 살걸 이거 안 사고. 그랬으면 됐을 텐데. <laughs> 하나, 둘, 셋! 아우, 싫어. 춤 추세. 안 추세. 춤 안 추세. 와, 이거 영상이 엄청 짧겠다. 내가 이거 너무 빨리 까버려가지고. 우리 친구들은 빨리 까서 좋겠지만, 그래도 나는 유튜브를 하는 사람이니까 영상이 조금 길어야지 되는데, 그런 의미로 천재미 까볼까? 까볼까? 귀돌 토크 3팩 남았어. 이건 꿈일 거야. 이건 꿈이야. 3팩 남았다고? 등에 땀이 나. 이건 꿈이야. 꿈, 드림, 꿈, 꿈, 꿈. 나와라, 꿈. 아르세우스. 이거 1칸은 못 참지. 아, 뒤에 보였네. 디안시 드래피온 V카드까지. 아직 자마젠타 하나 나왔으니까, 아, 끝인가 이거? 혹시 에너지 카드 나오고? 소름 돋는데 그러면? 안 되는데? 라티아스, 레지라, 해골, 멍, 신호의 동료들, 히스이, 동료들. 나올 거야? 동료들? 카드? 진짜? 진짜? 오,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gasps> 오, 오, 이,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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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찐, 찐, 찐. 어린 디아루가. 오, 오, 오. UR이 그래도 두 개나. 오, UR이 두 개나 나왔다리. 대박후. 팬텀. 대박후. 하나, 둘, 셋. 우와, 이거 거의 가팩 수준인데? 레지기가스 브이스타 까두까지. 와우, 대단한데? 와우, 지리는데요?
자, 따단 친구들, 피카충이 깐 V스타 유니버스 카드에는 과연 박스에는 어떤 카드들이 나왔고 어떤 카드 때문에 망했는지 한번 같이 보자고. 두 박스야, 두 박스. 팬텀, 레오라이트, 드래피온, 레지기가스 SAR 카드, 눈부셔. 오리진 디아루가 UR 카드, 디안시 AR 카드, 뮤 일반 카드, 레지기가스 V 카드, 귀뚫토크 AR 카드, 오리진 팔기아 더블 레어 카드, 줌스 AR 카드, 뮤 더블 레어 카드, 개굴닌자 K 카드, 바오키 V스타 카드, 자시안 V 카드, 뮤 구매 카드, 기라티나 V스타 카드, 바오키 V스타 카드, 조라크 V스타 카드, 자마젠타 VSAR 카드, 원로 SR 카드, 기라티나 V 카드, 뮤 AR 카드, 밀탱크 AR 카드, 에레키블 AR 카드, 루차볼 AR 카드, 리피아 끝! 친구들, 다음 영상은 모르겠어. 피카츄를 또 도전해야 될지. 재밌긴 재밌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 현기증 올 것 같아. 그러면 친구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 안녕!